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작년 12월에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자분들과 3차까지 거하게 마셨습니다. 그렇게 인연이 돼서 멀지 않은 곳에 살고 계신 분들과 또 한 번 뭉쳤습니다. 올해도 기회가 된다면 구독자분들과 한잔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종로구 관수동에 위치한 서호장입니다. 종로 3가역에서 도보 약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보쌈 골목 바로 옆에 있습니다. 1972년에 개업하여 현재는 48년의 업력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가게 내부로 들어가니 화교 중식당답게 어느 정도 화려한 편이고 저녁 시간대라 식사보단 대부분 한잔하고 계시더라고요. 옆 테이블의 연태 고량주 향이 얼마나 좋던지 모르겠습니다. 화교 중식당들은 대부분 무뚝뚝한데 이곳은 사모님께서 정말 친절하시더라고요. 전부 테이블석이고 홀 위주고 룸은 따로 없습니다. 메뉴판입니다. 화교의 중식당답게 그래도 메뉴 구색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편이고요. 제가 형님들한테 이곳을 제안한 가장 큰 이유가 요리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어서입니다. 코스는 메뉴가 정해져 있지만 이곳은 개별로 시키면 자체 코스 구성이 가능한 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오향장육 팔보채 고기튀김을 부탁드렸습니다. 기본찬으로 중국집 3종 세트인 춘장, 양파, 단무지가 나왔습니다. 형님께서 면세점에서 사놓으신 게 있으시다며 같이 한잔하자고 무려 수정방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수정방은 중국 몇 대 명주에서 중국에서 타국 대통령에게 선물하기도 하는 그런 고급 술인데요. 청아한 향이 아주 고급지고 목 넘김도 아주 부드럽고 최고입니다. 식당에 들어올 때 맡았던 옆 테이블의 연태고량주가 전혀 부럽지 않았습니다. 콜키지 비용은 10,000원이었습니다. 기다린 지 10분, 가장 먼저 15,000원 오향장육 소자가 나왔습니다. 흔히 접할 수 있는 족발과 비슷한 느낌이지만 보통 기름기가 적은 퍽퍽한 살로 조리합니다. 고추기름 섞인 다진 마늘, 대파가 돼지고기를 뒤엎고 있었고요. 한쪽에는 짠슬이 따로 있었습니다. 부족한 점이라면 삭힌 오리알인 피단이 빠진 정도? 짠슬은 쉽게 이야기하면 족발 삶은 물을 묵처럼 굳혀낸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맛도 족발 양념처럼 간장과 팔각의 향이 두드러집니다. 고추기름에 버무려진 마늘과 대파 그리고 짠슬과 함께 먹으니까 다채로운 맛이 아주 술맛을 돋궈줬습니다. 퍽퍽한 살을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게 그리고 차가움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육향도 좋고 마늘과 파가 풍미를 끌어올려줬고 고추기름이 적게 들어가서 어떨까 싶었는데 끝맛에서 살짝 매콤함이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경험한 다른 집들은 접시 바닥까지 고추기름이 흥건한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오향장육이 중국 요리치고는 느끼한 편이 아니지만 새롭고 맛이 좋더라고요.
두 번째로 등장한 것은 18,000원짜리 고기튀김입니다. 기호에 따라 찍어 먹을 후추 소금도 같이 내어주셨고요. 고기튀김은 화성의 중식당이나 정말 오래된 한국 주방장이 계신 곳에서 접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업장에 따라 덴뿌라라고 불리는 곳도 있고요. 누군가는 메뉴판에 요리에 덴뿌라, 식사류에 우동이 있으면 맛 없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탕수육은 밑간보다는 소스에 힘을 실은 음식이고 소스랑 합쳐서 100%의 간을 이룬다면 고기튀김은 이 자체로만 100%의 간을 완성해야 하기 때문에 밑간이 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업장의 튀김 실력을 가장 두드러지게 확인할 수 있는 메뉴이기도 합니다. 튀김 옷이 겉은 아주 가볍게 바삭했습니다. 바삭보단 파삭의 느낌? 그리고 속은 크게 질겅거리는 느낌 없이 부드러웠습니다. 튀김에도 후추가 들어가서 자극적이겠다 싶었지만 제 추측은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 <laughs> 보기보단 밑간이 약한 편이었고요. 고기도 아주 촉촉하고 기분 좋은 육향입니다. 당연히 동네 중국집에 튀겨놓고 주문 들어오면 다시 튀겨주는 과자 같은, 그리고 육즙 빠진 탕수육하고는 비교 불가입니다. 고기튀김이 메뉴에 있다고 다 제 입에 맞는 것은 아니었는데요. 여기는 제 취향에 아주 부합했습니다. 다음은 2만원짜리 팔보채 소짜입니다. 8가지 귀한 재료를 사용했다는 데서 유래된 이름인데요. 요즘은 교통과 식자재가 워낙 발달해서 그다지 귀한 식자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건해삼, 대양오징어, 쭈꾸미, 양송이, 관자, 소라 등을 고추기름에 볶아내고 전분으로 농도를 맞췄는데요. 인천 화상식의 느낌보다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린 호텔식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꼬들꼬들한 해삼, 통통한 새우, 부드럽고 쫄깃한 쭈꾸미 등 익힘 정도가 굉장히 적당해서 식감이 괜찮았습니다. 고추기름과 섞인 전분도 과하지 않고 적당히 꾸덕하고 미끄덩거려서 깔끔하고 느끼하지 않았습니다. 고추기름의 사용이 적고 자극적인 인천 화상식의 입맛이 맞춰져서 그런지 너무 깔끔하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오향장육은 대파나 마늘, 짠슬이라는 강한 요소가 있어서 심심하게 느껴지진 않았는데 말입니다. 고기튀김을 먹다 먹으니 좀 더 그렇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또 메뉴판을 째려보다가 튀김을 잘하는 집 같으니 군만두와 깐쇼새우를 부탁드렸습니다. 기다린 지 10분 6,000원짜리 군만두입니다. 8개가 나오고요. 군만두의 느낌보다는 튀김 만두에 가까운 비주얼을 보였습니다. 당연히 수제 만두고요. 피의 두께감이 얇은 편은 아니지만 잘 튀긴 분식집 야끼만두 마냥 아주 가볍게 파삭거리고 안쪽에 피는 쫄깃거리는 것이 만두피가 아주 좋습니다. 소는 고기 위주로 채소와 단단하게 나왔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파, 부추 등이 고기 함량보단 훨씬 위에 있었습니다.
고기가 적기 때문에 소의 기름기가 부족할 법도 한데 피의 기름기가 워낙 좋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부추 담백함이 두드러지는데 밸런스가 참 좋습니다. 튀김 잘하는 집 인정. 다음은 18,000원 깐쇼새우 소짜입니다. 중하 이상의 큰 새우를 전분에 묻혀 튀겨내고 두반장과 케찹, 동남아 매운 고추 등을 이용해서 볶아 나왔습니다. 원래는 튀김옷을 입히지 않고 서서히 조리는 것이 깐쇼 오리지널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아는 게 맞다면 오리지널의 조리 방법은 아니고요. 살짝 매콤하고 감칠맛 좋은 소스는 참 좋습니다만 금세 튀김옷이 눅눅해지고 새우 자체가 크기 때문에 탄력있고 씹는 식감은 확실합니다만 냉동새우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좀 별로였습니다. 이외에도 메뉴 두 개를 더 시켰는데 배가 불러서 기억에 많이 없어서 생략하겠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튀김이 돋보이는 합리적인 요리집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제 입엔 오향장육도 충분히 맛있었지만 군만두나 고기튀김 쪽이 훨씬 강세를 보였습니다. 저도 같이 간 일행들의 평을 들어봐도 가격 대비 부족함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화상 노포치고는 국밥집 마냥 푸근한 친절함도 있었고요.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됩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